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오늘, 네, 쿠키런맵 만들기 프로젝트 2화입니다. 네, 오늘은 지금은 하나 땅굴 맵하고, 네, 그 바다 맵을 좀 만들어 놔 봤어요. 네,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땅굴 맵이고, 여기는 이렇게 바다. 빠지면은 못 나와요. 못 나와요. 못 나와. 네, 일단은 자겠습니다. 융. 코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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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골. 네, 땅굴맵 했고, 이게 바다맵을 이제 풍경을 해줘야 돼요. 네, 요 옆에다가 해주겠습니다. 네. 하늘처럼 할 거예요. 우리 같이 놀아요. 우리 같이 놀아요. 공을 차며 뛰며 뛰며 놀아요. 우리 같이 놀아요. 꽃노래 노래 불러요. 이마엔 땀방울 내 맘에 꽃잎 꽃방울 나무 위에 오를래 하늘 위에 오를래 개구쟁이 띵띵. 이 노래 김창완 아저씨가 부르는 노래인데 좀 재밌다. 어떤 것 같아요? 좋죠? 괜찮지? 맞아, 괜찮아. 오, 와우. 와.
됐다. 어벤져스. 와우. 자, 점프, 점프. 더 늘려봅시다. 냐냐냐냐냐냐. 냐냐냐냐냐냐. 네, 저는 지금 여행 나왔고요. 네. 냐냐냐냐냐. 냥. 냥냥냥냥냥. 냥냥냥. 요즘 목소리 괜찮지 않나요? 네, 저 영상 보려면은 닭왕이라고 치면은, 닭왕이라고 치시면은, 네, 어떤 88님의 채널이라고 있거든요. 8부 이렇게 돼 있는 채널이 있는데, 거기 들어가시면은 제 영상 보실 수 있으세요. 네, 저는 재미있는 영상만 찍습니다. 이렇게 지루한 건 원래 안 찍는데, 그냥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해서, 네, 한번 찍어보네요. 나무 위에 오른 뭔 소리? 왜 이래? 뭔 소리지? 냐냐냐 맘마맘마마마마마마. 오, 그래, 잘 만들었어, 잘 만들었어. 네, 한번 해봅시다.
난 오드변으로 꼭 탈출하고 말 거야. 냥. 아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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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살아남. 두 번. 깍깍. 난 물의 소원신이었단 말씀. 이걸 들고 있었으니까. 이거 왜 이래? 오케이. 예호! 이 재밌다. 재밌어요. 네. 야, 잘 만들었다. 좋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네, 다음 화 때 봅네요. 네, 다음 화에는 조키님과 같이 해볼게요. 다음 화에는. 안녕.